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시아 폴리스에 대해 공부해 볼까요? 1년 전엔 다들 폴리스, 경찰인 줄 알았어요. 경찰, 경찰. 나머지는 이시아 씨로 알았죠. 그런데 지금은요, 일, 2차의 성공적인 분양에 대구 사람 모두가 놀랐어요. 게다가 산업 시설, 학교 시설 등 인프라가 무려 81%, 무려 81%. 정말 정말 대단하죠? 1년 만에 대구를 대표하는 이시아폴리스가 된 거예요. 어! 정말이지 언빌리버블한 이야기죠? 어! 이제 더 샵을 믿어보세요. 정말이지 언빌리버블한 이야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. 어! 대구에서 가장 큰 단지 이시아폴리스 더샵 3차는 커뮤니티 공간이 약 6,200제곱미터. 어! 6,200 게다가 수영장까지 미조도 리조트 아니야 미조야더 놀라운 건 마음대로 실내 공간을 디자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런 걸 홈스타일 조이스라고 하죠. 레나니아 대단하죠. 음. 완벽해진 이시아폴리스니까 가능한 놀라운 일들이에요. 음. Make surprise 이시아폴리스 더샵 3차.